대답을 이 라이브에서.
스페셜한 스마일에는 숨겨있는 기적이 스타트!
그럼 보여줄게. 그 대답을 이 라이브에서.
오늘은 어떤 카드가 나올까 무? 카드가 나오는 곳에서 받아줘 무. 세이브 코드를 읽혀줘.
비밀의 아이프리.
통신 중. 잠깐만 기다려줘.
제대로 전하고 싶어.
통신 성공.
나의 진심. 비밀의 아이프리.
좋아. 플레이하고 싶은 에디션을 선택해줘. 아이프리.
아이프리들의 꿈의 이벤트 아이프리 그랑프리.
기대된다. 힘내자.
라이브 준비를 해볼까? 두 명의 라이브야.
내 차례야.
결정! 누구와 함께 라이브를 할까?
제대로 전하고 싶어.
같이 말하자. 멤버 결정! 플레이 방법을 선택하자.
아이프리 그랑프리.
동전을 넣어줘. 그럼 보여줄게. 그 대답을 이 라이브에서.
코드 Change the Life! 가자!
비밀의 아이프리.
와!
동전을 넣어줘.
코스메틱 존이에요.
그럼 보여줄게.
네이!
이 라이브에서.
리! 코스메틱 완벽해요. 나도 모르는 비밀스러운 나!
오늘의 코디는 poppin' 하트. 설렘이 가득한 사랑스러운 코디야.
알고 싶어. 나의 비밀의 미라클. 네! 마음을 활짝 열어. 라이브 스타트!
이번 심사위원들이
놀러와. 난 소라라고 해. 중학교 1학년이야. 친구인 초아와 파라다이스
오늘도 최고의 무대를 기대하고 있어. 카드를 사용해서 렛츠 라이브!
리듬에 맞춰 카드를 사색.
시간이 흘러서 마치 운명의 상상 속에 싹튼 나를 깨우는 소리.
이루어지는
세상을 향해서 목소리를 높여봐. 마음속에 불꽃이 이렇게 타올라 정말하게
모두는 대성공이야.
잠들었던 영혼 다시 깨우고 뒤돌아보지 않고 미래를 향해서 강렬하게 빛나는 꿈 기다리는 마음이 생각이 이어지는
계속해서 카드 라인. 퍼펙트.
노랜 절대 멈추지 않아.
모두는 대성공이야.
크게 소리쳐 시작된 기적을 이어진 나의 단 하나라도 절대 놓을 수 없어.
이럴 수가. 카드를 흔들흔들 해보자.
어둠을
네온 체인지 성공으로 무대가 대성황이야.
뛰어넘어 찬란하게 빛나는 너의 소원을 듣고 싶어 지금. 한계를 넘어 간절히 원하면 가질 수 있는 미래조차도 내 만들어 저 하늘 높이 날개를 활짝 펴고 서로 이어진 미래를 그리며 어떤 시간 소중한 목소리를 듣고 싶어 지금.
그럼 보여줄게. 그 대답을 이 라이브에서.
운명의 심사 타임. 이건 이럴 수가. 왔다. 어메이징. 모두가 놀랐어.
끝났어.
멋진 무대 고마워.
그럼 보여줄게. 그 대답을 이 라이브에서.
즐거웠어. 고마워.
비밀의 아이프리 오늘의 결과다 뭐. 마이 캐릭터 파츠 획득이다 뭐. 또 놀러와. 코디를 잊지 말고 가져가.